자, 실리콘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교수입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하락의 사슬을 끊기 위해 지난 십이월 저점과 나란히 이중 바닥을 만들고 있는 이 부분 양봉이 나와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마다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매출과 영업이익은 걱정을 하지 않지만요, 하락 추세가 조금 더 이어지게 되면 위에 강력한 매물대가 겹겹이 쌓이게 되는 만큼 주가가 반등하는데 점점 더 많은 힘과 에너지를 필요로 하죠. 당장 사월부터 올 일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나온다면 시장에서의 우려는 단박에 반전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매출과 영업이익을 할인해서 주가에 반영한다 하더라도 무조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의 성장이 나올 수밖에 없는 실리콘투 아니겠습니까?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을 해서 봐주시고요. 어째서 제가 돈 한 푼 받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거품 물고 실리콘투를 찬양하는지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딱 이 초만 시간을 내주셔서 좋아요 한 번씩들 꾹 눌러주시고요. 자, 제가 지난 십이월 저점을 굉장히 중요히 여겼기 때문에 이 부분 영상에서 이 지점이 제대로 지지가 될 수 있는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를 설명드리기 전에 이 당시 영상을 딱 오 초만 보여드릴 테니까요. 집중을 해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급등왕 채널 날짜도 나오고요. 많진 않지만 삼백 분 가까이 봐주셨는데 제가 속일래야 속일 수 없겠죠.
이러한 실리콘투 중장기적인 성장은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만 현재 아직까지 추세선은 하락이고요. 자, 이번 삼 개월에 걸친 이중바닥이 제대로 지켜질지가 걱정입니다. 이 부분에서 빠른 반등만 나온다면 다시 한번 우상향의 급등 라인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현재 천오백억대 영업이익의 실리콘투가 시가총액이 일조 오천억대입니다. 이에 반해 아모레퍼시픽 영업이익 이천억대에 시가총액이 육조를 자랑하죠. 자, 앞으로의 성장성을 보나 이 마케팅에 있어서 메리트를 보나 실리콘투가 고평가되어 있다라는 그러한 징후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던 날짜가 정확하게 실리콘투의 저점이 되겠습니다. 그 이후 삼 일 동안 확실한 반등을 보여줬고요. 자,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 실리콘투 이천이십사 년 매출 백 퍼센트에 영업이익 이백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미친 성장을 보여줬죠. 자, 하지만 주가는 이미 그 이상이 선반영이 됐던 셈입니다.
어찌 보면 큰 N자형으로 더 큰 상승을 위한 일부 후퇴였을 뿐이죠. 자, 그런데 이 본격적인 상승을 앞두고 안 좋은 리포트가 쏟아져 나옵니다. 작년 십이월 매출과 영업이익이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했다란 얘긴데요. 자, 문제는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미국에서 중저가 화장품 브랜드의 경쟁이 너무나 치열해졌고 우리 실리콘투가 그로 인한 판매 부진과 판관비의 급증으로 영업이익까지 떨어졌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추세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불안감이었죠. 자, 하지만 제가 조목조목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자, 우리 실리콘투는 일개 화장품 브랜드가 아닌 K-뷰티의 선봉장 역할을 합니다. 사백여 개의 브랜드를 선매입을 해서 전세계 백팔십여 개국에 수출을 하죠. 한한령 이후에 중국 시장에서 수렁에 빠졌던 대표 브랜드들 대신에 국내 인디 브랜드들을 앞세우고 새로이 글로벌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이 한류와 함께 그동안 인종적인 한계를 극복하지 못했던 과거와 다르게 미국, 유럽, 중동의 남미까지 전 세계적으로 미친 성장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욱 기가 막힌 건 오직 이 인디 브랜드를 중심으로 한 화장품들만이 십구 개월 동안 두 자리 성장을 유지를 했고요. 특히 미국에서는 프랑스를 제치고 수입 화장품 일 위를 차지한 것이 바로 K-뷰티였습니다. 자, 당장 올 이월에 화장품 수출입 동향만 보더라도 한 달 주춤했던 일월을 지나 바로 다음 달에 또다시 두 자리 성장을 회복을 한 게 우리 K-뷰티인데요. 제가 실리콘투 얘기하면서 자꾸 K-뷰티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죠. 바로 이 K-뷰티 글로벌 확장의 주역이 우리 실리콘투이기 때문입니다. 자, 작년 한 해 시장 컨센서스 매출이 백이십이 퍼센트, 영업이익이 이백사십팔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봤는데 실제로 아주 근소한 차이로 하회를 했죠. 목표 주가는 칠만 원 라인에서 평균 오에서 육만 원 라인대로 살짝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꼭 알아두셔야 될 거 말씀드릴게요. 작년 하반기 매출 부진을 얘기하면서 이 아마존과의 경쟁을 예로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어불성설인 것이 아마존은 일반 소비자들을 상대로 하는 비투씨죠. 자, 그런데 우리 실리콘투는요, 미국의 물류 창고를 갖고 물론 온라인에서 리테일 판매도 하지만 wholesaler들을 대상으로 현지의 도매도 상당한 매출에 기여를 합니다. 이 얘기는 아마존, 세포라, 얼타 등이 실리콘투의 경쟁업체가 아니라 실리콘투의 판매 루트 중 하나에 포함이 된다라는 얘기인 것입니다. 자, 또한 미국의 매출이 상당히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만 현재 이 유럽에서의 인기를 보면 엄청난 속도로 매출이 상승하면서 작년 폴란드와 이 네덜란드만 합해도 십삼, 사 퍼센트가 나오는데요. 올해 들어 충분히 이십 퍼센트를 넘었을 가능성이 생겼고요. 현지 법인과 물류 창고로 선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동 쪽도 마찬가지죠. 여기에서 또 우리가 찾아봐야 될 것은 바로 이 지역들이 최근 한류와 밀접하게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자, 현재 이 인디 브랜드들이 인기를 끌 수 있었던 거, 온라인에서 이 인플루언서들의 영향과 이 한국 화장품의 엄청난 가성비죠. 예전 한 일본의 인터뷰에서 정말 와닿았던 것이, 일본 화장품은 비싼 것은 비싼 값을 하고 싼 것은 싼 값을 하는데 한국 화장품은 가격도 싼 것이 질도 좋고 디자인까지 이쁘다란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이 엠지 세대들을 사로잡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중국의 경우 한한령과 함께 화장품의 인기가 뚝 떨어졌던 것처럼 그만큼 이 한류와 함께 가는 것이 화장품인데요. 그 유럽에 난리가 났던 것은 최근 블랙핑크의 인기를 보시면 알 수가 있고, 자, 이 중동 쪽은 비티에스의 인기가 하늘을 찌릅니다. 그만큼 닮고 싶은 아이돌들이죠. 가장 빠른 방법이 화장품 찍어 바르는 거란 얘기입니다. 자, 특히 제가 이 실리콘투를 너무나 사랑하고 이 화장품계의 아마존이라고 칭찬을 하는 것이 단순히 유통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협상력을 갖고 미리 선매입을 해서 고마진을 유지를 하고요. 특히 현지에 물류 창고를 매입을 해서 빠르게 대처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실리콘투는 특히 이 미국의 수출 물량만 가지고도 어느 정도 단기 예상이 됩니다. 오히려 이렇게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선적량이 줄어도 언론에서 발작을 하는데요. 자, 그동안 이 선매입과 엄청난 성장으로 재무 건전성이 우려가 됐지만 이번에 천오백억을 투자를 받으면서 일시에 다 해소가 됐죠. 여기에 백오십억을 태워서 이 명품 브랜드 발란까지 흡수를 하게 됩니다. 자, 이 발란은요, 이 실리콘투와의 전략적 제휴를 통해서 글로벌 사업 확장에 박차를 가하게 되는데요. 이 자사의 명품 플랫폼 운영 역량과 이 실리콘투의 글로벌 물류 및 마케팅 노하우가 합쳐지면서 엄청난 경쟁력을 갖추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만큼 실리콘투는 K 코스메틱을 넘어서서 K 패션으로 거듭날 전략이고요. 앞으로도 강력한 성장을 이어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최근에 이 늘어난 거래량과 주가의 반등, 이 이틀 동안 외인들이 오십칠억을 담았고 기관은 약 구십억을 쓸어 담았죠. 부정적인 리포트는 다 쏟아냈는데 결국은 이 바닥권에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리콘투 가장 중요한 이 위험지역에서의 현금화 가격과 이 단기 목표가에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요. 영상은 계속해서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전에 항상 영상을 보시면서도 이 소중한 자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정확한 타이밍 살짝 망설이시다 보면 항상 이 높은 가격에 거꾸로 매수 매도를 해서 손실을 보는 경우가 비일비재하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무료 소통방에서 저희 시청자분들의 이 소중한 자산을 위해 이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알람만 맞춰 놓으시면 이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최고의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것뿐만이 아니죠. 최교수 무료 소통방 무조건 들어오셔야 되는 이유가 있죠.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뭐까지 해드리고 있습니까? 하루도 빼지 않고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를 세 종목씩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완전 무료로요. 여기 텔레그램 보시면 삼월 십사일 이렇게 날짜가 눌러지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이것이 포토샵이나 어떠한 수정을 하지 않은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이런 내용 단 일 초도 스킵하지 마시고요. 집중해서 내용을 봐주신다면 이러한 급등주들 충분히 매수할 수 있으시다고 장담을 드립니다. 단순히 종목명만 보지 마시고요. 어떠한 재료로 어떠한 위치에서 매매를 하는지 집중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십사일 오전 여덟 시 사십사 분에 한빛 레이저를 공유해드렸고요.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 하이젠 알앤엠을 마지막으로 티로보틱스까지 함께 해드렸는데요. 먼저 한빛 레이저를 보시면 장 시작 전 알람 사인 받고 우왕좌왕 하실까봐 이렇게 재료에 대한 요약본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 한빛 레이저 현재 이 메모리 가격이 연일 상승세를 타면서 유리기판 관련 특허도 보유한 회사입니다. 엔비디아도 다시 탄력이 붙었고 그로 인해 하이닉스까지 반등에 성공을 했는데요. 자, 이제 이 분기에는 본격적으로 반도체의 시대가 돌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미리미리 함께 해주신 분들 하트도 날려주시고 오케이 사인에 방긋 웃음까지, 이런 맛에 저도 또 영상 올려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아침 시가 매매 어떻게 됐을까요? 자, 시가는 마이너스 이 점 사구 퍼센트에서의 출발, 고점이 육 점 일오 퍼센트로 팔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올리실 수 있었고요. 무엇보다 한 시간 만에 매매가 끝이 났기 때문에 복잡한 시장 신경 쓰지 않고 룰루랄라 볼일 보러 나가셔도 된다는 것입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두 번째 종목은 하이젠 알앤엠이었는데요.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있죠. 중간중간 조정을 받는 한이 있어도 올 한 해 이 로봇만큼은 끝까지 물고 늘어지셔야 합니다. 에이아이를 통해 천조 가까운 돈이 시장에 투입이 됐고 결국 여기에서 뽑아낼 수 있는 곳은 로봇밖에 없기 때문에 대마불사라고 하죠. 가장 큰 상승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요. 자, 이 농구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로봇이 에이아이 학습을 통해 덩크슛을 합니다. 구글에서 이 로봇 개발 에이아이 모델을 공개했죠. 자, 오늘 하이젠 알앤엠은요, 고점 십육 퍼센트대로 편안하게 십오 퍼센트 이상의 만족스러운 수익을 내실 수 있었던 아침 단타 매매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마지막 또한 로봇 관련주였는데요. 바로 티로보틱스입니다. 자, 티로보틱스는 이 점 칠 퍼센트 출발을 해서 고점이 십사 점 팔이 퍼센트. 자, 이 역시 편안하게 십 퍼센트대 수익을 올리실 수 있었고요. 단 삼십 분 만에 거래가 완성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를 보시면서 대리만족을 느끼신다고 합니다. 이 세력들 배불리지 않고 우리가 오히려 이 숟가락 얹어서 매일 꾸준하게 이 통장을 두둑히 쌓아가는 것인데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무료 급등주방에 들어오셔서 이 매매만 잘 따라 하시면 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었겠죠. 자, 이렇게 시청자분들의 선택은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수익이 정말로 이 절실하신 분들이라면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방 미리미리 입장하셔서 이 수익들 좀 챙겨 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에 참여하시는 방법 너무 간단한데요. 딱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지금 잠시 영상 멈춰 놓으시고 이 화살표 따라서 영상 하단 댓글란을 보면 고정된 메시지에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하셔서 미리미리 입장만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은 끝까지 집중을 해주셔서 수익으로 다들 가져가셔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더 보너스 말씀을 드리자면, 소통방 들어오셔서 위에 상단 고정된 메시지에 히든주 한 종목이 있습니다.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매일 이 꾸준한 단타 수익도 일주일만 따라해 보시면 가장 빠르게 이 손실 복구되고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거 장담을 드립니다만, 이 아침 시가 매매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을 위해 스윙 종목을 마련을 해놨습니다. 자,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예상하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이 시가총액 천억도 되지 않는 스몰 캡이기 때문에 오픈된 곳에서 말씀드리면 그 자체로 가격에 왜곡이 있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으시기가 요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선착순 딱 삼백 분만 한정해서 오픈을 해드리는데요. 자, 이것이 어떤 종목인지 영상 끝에 살짝 스포를 해놨으니까요. 절대로 스킵 없이 집중해서 내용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자신있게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이중 바닥을 만들면서 반등할 수밖에 없다 했던데 이유가 있죠. 그냥 선만 찍찍 거놓고 이 하락 중에 무조건 반등한다고 말씀을 드린 것이 아니라 사 분기 실적 발표를 기다리면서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는 있는데요. 자, 이 정도의 과도한 조정은 이 실리콘투 회사 가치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시장에 대한 리스크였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을 때 이 관세 부분이 이 수출 품목에 타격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그만큼 사 분기 발표 내용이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했다 하더라도 이 이상의 추가 낙폭이 나오게 되면 현재 보수적인 증권사 목표가액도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로 하향 조정이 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가격 아래까지 조정을 받는다면 여기는 절대적으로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매수 가격이 되고요. 이제는 기저효과로 인해서 일 분기 실적 발표가 났을 때 주가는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여전히 실리콘투 위험지역에서의 현금화 가격은 이만 이천오백 원을 말씀드리고요. 현재 이월 반등이 갭하락과 동시에 다시 하락 추세를 유지하는 휩소가 일어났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 이 세력들이 계산을 해서 한 번만 더 흔들기를 해도 개인 물량을 얼마든지 뺏어올 수 있다라는 점, 여기에 예상 실적이 어닝 서프라이즈가 날 경우 막대한 수익을 얻을 수 있죠. 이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리스크를 동반한 시장 시나리오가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입 타이밍을 잡을 때 최소한 이 삼십 분 봉을 활용해서 좀 더 세밀하게 봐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실리콘투 일 차 목표가는요, 사만 원 라인을 제시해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혼자서 힘들고 외롭게 하지 마시고 이 최교수 소통방 링크를 클릭하셔서 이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와 함께 최적의 매매 타이밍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매집해야 할 종목, 급등 가능한 히든 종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주가가 단돈 천원대로 황제주로 등극이 유력한 종목입니다. 급등 재료를 보시면 세계에서 두 번째로 신약을 개발하였고 국내 백 퍼센트 독점 판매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백조 원대의 이 초대형 분야에 원천 기술로 특허권을 선점을 하고요. 기존 대비 열 배의 캐파 증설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전세계 이십조 원대 규모의 신약을 세계에서 두 번째로 개발을 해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권을 확보를 했는데요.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무려 이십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를 단숨에 획득을 했습니다. 세계 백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기술 특허권을 선점을 했기 때문에 전세계 바이오 시장이 발칵 뒤집혔는데요. 현재는 기존 생산 능력의 열 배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 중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최근 관련법도 시행이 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글로벌 성장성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강력한 바닥권 돌파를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에 있기 때문에 순간 망설이다 저점 공략의 기회도 없이 날아갈 수 있으니 서둘러 물량을 잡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상장 초기 스물다섯 배 급등을 하면서 큰 시세를 줬던 박셀바이오 모두들 기억을 하실 텐데요. 당시 팔천 원이 채 되지 않던 종목이 불과 세 달 만에 스물다섯 배 초급등을 해버렸습니다. 당시 박셀바이오를 보시면 세력들이 이 매집을 하는 모습이 확인이 되시는데요. 두 번에 걸쳐서 매집을 하고 바로 스물다섯 배 이상 급등을 시켜버린 것이죠. 제가 안내해드리는 이 종목 현재 유사한 구간을 지나고 있는데요. 현재 바닥 구간에 강력한 메이저 세력들이 진입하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고 이 매집이 완료되면 재료를 부각시키면서 급등시켜버릴 것이 예상이 되는 종목입니다. 자, 현재 이렇게 단돈 천원대, 이 주가가 부담없는 천원대에 머물고 있는 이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 확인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란에 이렇게 최교수 소통방 링크가 걸려 있으니까요. 오 초면 충분합니다. 이 링크 통해서 미리 입장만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세계 이십조 원대 규모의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을 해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 판매가 가능하고요. 이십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가 획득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초소형 스몰 캡 종목으로 절대로 공개적인 자리에서 오픈해드릴 수 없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모두들 부담 없이 이 행운을 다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단 선착순 딱 삼백 분까지만 제한을 풀어드릴 수 있사오니 지금 빨리 입장을 서둘러서 이 모든 행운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